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제 어느덧 한 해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어, 이제 오늘이 지나면 어, 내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시작되죠. 어, 여러분, 올 한 해를 돌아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떤 분들은 무탈하게 참 잘 지내왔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계획대로 풀리지 않는 일들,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들을 만나서 힘든 한 해를 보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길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이 광야와 같은 인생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도 우리의 인생길과 같은 상황과 닮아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출애굽기 십삼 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나 이제 본격적으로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기 위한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노예의 신분에서 홍해를 건너 출애굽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맞이한 현실은 안전한 삶이 아니라 불안하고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 그런 광야의 길이었다는 겁니다. 애굽으로 다시 돌아갈 수도 없는 현실이 앞에 놓여 있고, 앞으로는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는 이 광야의 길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당시 광야는 생존 자체가 위협이 되는 곳이죠. 낮에는 뜨거운 태양 아래서 쉽게 지치고, 밤에는 추위와 어둠 속에서 길을 잃기 쉬운 너무나 열악한 환경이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유를 얻었지만 동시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새로운 두려움과 마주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장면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도 많이 닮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 한 해를 시작할 때는 모든 사람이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출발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예상치 못한 상황들을 만나기도 하고 계획이 수정되거나 멈춰지는 순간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어떤 날은 앞이 보이지 않고 않을 만큼 불안하고, 어떤 날은 익숙했던 것들을 내려놓아야 했던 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선택과 판단만으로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 가운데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가 있었고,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분명히 느껴졌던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가 있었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 은혜를 바라보고 깨닫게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광야와 같은 우리 인생의 여정 한복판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지를 살펴보고 또 우리 삶 속에서 베푸시는 은혜를 다시 한번 붙잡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광야와 같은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가? 첫 번째는 앞서 준비하시는 은혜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 보면 매우 놀라운 표현입니다. 그들은 광야에 대해 아무것도 알지 못했습니다. 어느 길이 안전한지, 어디에 물이 있는지, 밤이 되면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전혀 알지 못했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보다 먼저 앞서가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앞서가시며라는 이 표현은 단순히 앞쪽에서 계셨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표현은 미리 길을 정하고 먼저 나아가며 위험을 대시 감당하는 모습을 표현하는, 어, 표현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걸어간 길을 뒤에서 지켜보고 계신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발을 내딛기 전에 이미 그 길을 살피시고 앞장서서 나아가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마주할 광야의 더위와 어둠, 또 위험과 불안한 요소를 직접 가서 먼저 가셔서 살피시고 위험한 모든 것을 제거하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러한 모습은 성경 전체에서 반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고 나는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의 백성보다 한 발 앞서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사람은 상황을 보고 결정하지만 하나님은 상황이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깨닫기 전부터 시작되는 은혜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이 길이 맞나 하고 고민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이미 이 길로 가면 된다라고 길을 내시고 준비하고 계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위해 앞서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 하나님의 은혜는 출애굽기에만 나타나는 그런 특정한 사건이 아닙니다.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과 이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기서 인도하신다는 말은 목자가 양이 길을 찾은 뒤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목자가 먼저 길을 선택하고 양을 그 길로 이끌어 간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양은 앞날을 알지 못하지만 목자는 이미 어디에 풀밭이 있는, 어디에 풀밭이 있는지 또 어디에 쉴 곳이 있는지 다 알고 준비해서 양들을 그곳으로 인도해 간다는 것입니다. 또 이사야 선지자는 사십팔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여기서 하나님은 선택의 결과를 보고 도와주시는 분이 아니라 미리 가르치고 미리 예비하시며 미리 길을 보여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이란 내가 모든 것을 이해한 뒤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지 못해도 이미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믿고 따르는 것을 신앙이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믿음으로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여기까지 온 것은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앞서 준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길을 위해 미리 준비하시고 예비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를 돌아보면 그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던 일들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 문이 닫혔는지, 왜 그 길로 가지 못했는지, 왜 그만큼 아파해야 했는지 알 수 없었던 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위로합니다. 그때 우리가 몰랐을 뿐 하나님은 이미 앞서가고 계셨다는 겁니다. 우리보다 먼저 상황을 보셨고, 우리보다 먼저 길을 지나가셨고, 우리보다 먼저 준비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올 한 해를 내가 열심히 해서 이렇게 되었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또 내가 부족해서 이렇게 됐다라고 자책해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고백해야 하는 믿음의 고백은 내가 설명할 수는 없지만 분명히 하나님이 앞에 준비해 주신 은혜가 있었다라는 고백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백이 새해를 향해 향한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직 보이지 않는 내일 때문에 염려하기보다 내가 앞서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이천이십육 년도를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광야 같은 인생길 가운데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가? 두 번째는 지금도 인도하시는 은혜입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을 다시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앞서 가셨다는 사실과 함께 또 하나님이 분명히 드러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길이 없는 광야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해서 인도해 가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여러분, 여기서 인도하시고라는 이 표현은 어, 히브리 원어는 단순히 방향만 가리키면서 어, 인도하시는 그런 가르쳐주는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단어는 계속해서 지켜보며 상황에 맞게 이끌어 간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상황에 맞는 새로운 길을 만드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특별히 성경은 낮에는 밤에는 이라는 표현을 하죠. 이것은 하나님의 인도가 특정한 순간이 아니라 특별한 상태에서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밝을 때나 어두울 때나 상황이 좋지 않을 때나 힘들 때나 끊임없이 항상 언제나 이어졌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광야의 낮은 너무 덥고 지쳐서 길을 걷기 힘들고 또 광야의 밤은 너무나 어두워서 한 발짝도 내딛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든 시간 속에서 각 상황에 맞는 방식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은혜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도는 우리가 완벽할 때만 주어지는 은혜가 아니라 불안하고 연약한 상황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일회적인 사건이 아니라 우리의 길을 걷는 동안 계속해서 함께 이끄시는 은혜임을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구 장 십구 절인데요. 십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시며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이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의 사건을 훗날 신앙 공동체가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버리지 아니하시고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는 백성이 잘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 그 길을 인도하시며 그 마땅히 행할 길을 비추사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의 인도가 과거의 한 장면이 아니라 광야 전, 광야의 전 과정에서 걸쳐서 계속해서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백성이 걸어가는 동안 계속 함께 하시며 그들에게 가장 알맞은 길을 보여주시고 인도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이사야 삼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사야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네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인도가 언제나 가까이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네 뒤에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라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멀리 떨어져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의 걸음 바로 뒤에서 지켜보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완벽한 길을 갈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편이나 좌편으로 치우칠 수 있는 연약한 순간에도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개입하셔서 올바른 방향으로 잡아주신다는 말씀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여기까지 유지된 이유는 우리가 옳은 것을 항상 선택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확신에 찬 결정만 내렸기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수없이 흔들리고 망설이고 두려워했던 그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조용히 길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여기까지 온 것은 내가 길을 잘 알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를 인도하기 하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고백이 바로 성경이 증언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가장 분명한 증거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를 돌아보면 우리는 항상 확신 가운데서만 선택하는 삶을 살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선택은 이게 맞는 걸까 하는 질문을 안고 내렸던 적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모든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우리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혹시 지금도 인생의 한복판에서 내가 제대로 가는, 가고 있는 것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미 지나온 길에서만 일하는 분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흔들릴 때도, 방향을 잃은 것처럼 느낄 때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은혜는 멈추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완벽하게 준비된 후에 하나님을 신뢰하려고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부족한 상태 그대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걸어가면 그 길 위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은혜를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지금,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믿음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광야 같은 인생길 가운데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 베푸셨는가? 세 번째는 앞으로도 함께 하실 은혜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이 한 절은 오늘 본문 전체를 마무리하면서 동시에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진리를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서 가셨다는 사실도 은혜이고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도 은혜이지만 무엇보다 놀라운 은혜는 하나님께서 떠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하루 이틀 지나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광야 여행은 길었고 반복되었고 때로는 지루하고 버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 긴 시간 동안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임재는 백성 앞에서 떠난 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만 잠깐 도우시는 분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상황이 좋을 때만 함께 하시고 힘들어지면 물러나시는 분이 아니라는 뜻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늘 믿음이 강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불평했고 원망했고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말까지 했던 연약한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동행이 백성의 상태, 백성들의 상태에 달려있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동행은 우리의 신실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함에 근거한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동행이 광야 한 장면에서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지속적으로 변하지 않는 약속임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광야 여정의 마지막, 마지막을 앞두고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우리 삼십일 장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여러분, 이 말씀에서 주목해야 할 표현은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라는 선언입니다. 이 말은 상황이 좋을 때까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이 아닙니다. 광야가 끝날 때까지만 함께 하겠다는 조건부 약속도 아니라는 거예요. 광야 한복판에서도, 미래가 보이지 않는 그 자리에서도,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겠다라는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또한 여호수아가 새로운 사명을 맡았을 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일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여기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의 능력을 먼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전쟁의 전략이나 성공의 조건을 먼저 말씀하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가장 먼저 약속하신 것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동행의 약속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증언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환경이 보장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동행의 약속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새해가 어떤 모습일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또다시 광야 같은 시간을 지날 수도 있고 예상하지 못한 문제를 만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새해를 앞둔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혹시 올 한 해 우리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하나님과 멀어졌던 시간은 없었을까? 믿음 없이 반항했던 순간은 없었을까라는 마음이 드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지 못했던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붙잡고 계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뒤돌아서고 싶었던 순간에도 하나님은 묵묵히 우리 곁을 지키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행동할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새해를 준비할 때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은 무엇일까요? 앞으로 더 잘 해보겠다는 결심보다 하나님과 함께 걷겠다는 믿음을 선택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던 것이라는 겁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두려움에서 자유하게 하고 광야 같은 길을 걸을 때도 소망을 가지게, 소망을 잃지 않게 할 줄 믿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길에서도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믿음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